자, 오늘은 비에고 강의 시작할게요. 비에고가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 가장 점수 올리기 좋은 챔프거든요. 라인전도 좋고 챔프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, 근데 이제 살짝 아셔야 될 거는 이제 얘가 상대 챔프를 뺏는 그런 메커니즘이잖아요. 근데 제가 상대 챔프를 할 줄 모르면은 그냥 궁 한 번 더 쓰는 용도밖에 안 되긴 하죠. 그것만으로도 좋긴 한데 그래도 좀 상대 챔프까지 다룰 줄 알면은 좋겠죠. 비에고가 좋은 점이 일단 피복사라 하죠? 요즘 흔히 말하는 피복사를 하고, 그렇다고 딜이 약하냐? 그것도 아니에요. 그렇다고 성장이 힘드냐? 그것도 아니고, 그냥 진짜 무난하게 좋은 챔프여서 만약에 밴이 안 당하면은 웬만하면은 상대팀 주기 싫으니까 좀 점수 올리고 싶으시면은 이거 하시면 돼요. 초반에 일부러 라인 좀 땡길게요. 어차피 제가 밀 수 없는 그런 1레벨은 제가 오리아나 상대로 못하죠. 오리아나가 그리 힘든 상대는 아니에요. Q 한방 찔러서 CS 먹어주고, 일단 no cost인 게 장점이죠. 또 이렇게 원거리에서 Q를 찔러댈 수 있으니 좀 맞아도 돼요. 어차피 Q로 찌른 다음, 아니 그러니까 Q 찌르고 이제 평타 때리면은 피흡이 쫙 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쫙까진 아니고 달달하게 되거든요. 3렙 때 한번 들어가 보면 하네요. 제가 먼저 3렙이 되기 때문에. 아, 못 때렸다. 이런 식으로 오리아나 경험치 못 먹게 해주는 거예요. 제발 이건 먹어야지. 앞으로 나가서 오리아나를 좀 빡세게 견제해주는 거예요. 딱 이 타이밍 때. 올라프가 여기 있었죠? 방금 살짝 그 바람 시야 확인하는 게 보였어가지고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. 상황 반전이 일어날 수 있으니 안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. 올라프 너무 세죠? 아, 괜히 왔네? 이러면 괜히 온 거예요. 오리아나가 이제 부패도 없고 마나도 없어서 이렇게 Q를 약간 압박을 주고 킬각 한번 잡아볼게요. 오우, 큰일 날 뻔. 어? 제가 약간 삐기 나가지고, 죄송합니다. 눈 섞여 앉음.
우리 되는데 W 풀 제가 잘못 눌렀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눈을 썩게 한 점 죄송합니다. 이 라인 때 집 가면 돼요. 저희가 저희 쪽을 밀려오는 라인이어서 테르타네. 첫 템은 몰락을 가줍니다. 정글일 경우는 크라켄이 더 좋은데 첫 템이 라인일 땐 몰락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뭐 무난히만 가도 비에고는 괜찮아요. 템이 뜨면 뜰수록 센 챔프여서 초반에는 그렇게 강한 파괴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이렇게 압박하면은 CS가 조금이라도 더 타겠죠? 최대한 우리 CS 태웠기 때문에 오리아나 동선을 최대한 낭비시켰죠. 비에고는 뭐니뭐니해도 한타 때 좋은 챔프여서 계속 변신해가면서 top에 안 보이기 때문에 좀 사려줄게요. 이를 왜 와? 이렇게 복귀할 때는 E랑 W를 최대한 쓰면서 복귀해줍시다. 아, 까비. 이런 식으로 궁이 한 번 더 돌죠? 방금 제가 잘한 건 아닌데 그냥 비에고가 사기여서 잡은 모습이에요. 저 방금 되게 못했습니다. 아실 테지만. 이거 아닌 것 같아, 얘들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올라프야, 임마! 으! 잠깐이나마 이렐리아에서 행복했다. 이렇게 한타 phase 때 좋은 챔프거든요. 계속 변신하면서 피 복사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한 챔프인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! 죽을 뻔, 씨. 이런 식으로 교전 위주로 해주셔야 돼요. 교전 위주로 유도하면서 계속 변신하면서 이런 플레이. <laughs> 스마트게.
뿅. 이런 식으로 교전 되게 좋죠? 계속 변신하니까. 뭐야, 나 왜 징크스 그게 터지냐? <laughs> 바로 종 미니맵 뜨는데 뭐야 이 버그. 야! 오. 이거 뭐야. 또 변신하는 재미가 쏠쏠해. 일단 이 챔프가 좋기도 한데요, 재밌어요. 재미와 점수 두 개 다 쟁취하고 싶으시면 비에고를 하시면 돼요. 근데 밴이 좀 됩니다. 아직까지 좀 많이 밴 되는 챔프여서. 쟤 바보야? <laughs> 이런 식으로만 E를 계속 써줘도 시야 압박 때문에 못 들어오거든요. 뿅, 뿅. 어우, 좋아, 이렐리아. 그냥 이렐리아 스킬만 피하면은 맞았어도 이겼을 것 같긴 한데, 피하느라 W를 약간 피하는 형태로 써서 좀 늦게 잡았는데 스킬만 안 맞아도 이기죠? 그냥 데미지가 엄청나서 E를 켜주면은 공격 속도가 증가하니 켜줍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비에고로, 방금은 제가 좀 잘하긴 했는데 비에고로 이렇게 개사기죠? 제가 하면서도 키아나 하다가 이거 하니까 개사기긴 한데 이런 식으로 비에고로 해주시면 돼요. 교전 위주로 합시다. 교전 위주로 다들 완승하세요.